산업안전기사 응시인원이 매년 급격히 증가하면서 인기 있는 기사 자격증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 자격증이 왜 매력적인지, 취득을 원하는 분들은 어떤 걸 알아야 할지 핵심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일 번 산업안전기사 전망. 이천이십 년 산업안전보건법, 이천이십이 년 중대재해처벌법 등 시행되면서 안전관리자 선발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곳이 많은데요. 이런 이유로 안전관리자에 필요한 산업안전자격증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사람인 채용 사이트에 산업안전기사를 검색해보면 이천 건이 넘는 구인정보가 등록되어 있고, 자격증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취업이 가능한 곳도 여러 곳 생겨났죠. 이 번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 난이도. 산업안전기사는 다른 기사보다 난이도가 쉬운 편인데요. 법적인 것을 주로 다루기 때문에 보수적인 내용이 많아 기출문제만 제대로 확인해도 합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필기와 실기 합쳐 독학하는 사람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 이 수치는 기사 자격증 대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처음 자격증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 공부 방법을 간략히 소개할게요. 필기는 문제은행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이론을 이해하기보다 기출문제 오에서 십 년치를 반복해 풀어보면서 틀린 문제에 대한 해설을 외우는 방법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실기는 필답형과 작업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한 번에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일주일 간격으로 나눠서 봅니다. 이런 이유로 필답형을 먼저 준비하고 작업형은 벼락치기 하는 편입니다. 필답형은 실무에 관련된 내용으로 법과 관련된 내용이 가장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꼼꼼히 외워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문제가 출제됩니다. 법에 대한 내용이지만 내용 자체가 쉽기 때문에 독학하는 분들이 그만큼 많은 거죠. 작업형의 경우 영상을 보고 답안을 시험에 수기로 작성하는 방식인데요. 시험장에 가서 동영상을 시청 후 시행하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당황할 수 있지만 암기할 부분이 많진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혹 동영상에서 힌트가 나오기도 하고 필답형에서 공부했던 내용과 겹치는 부분이 주로 출제됩니다. 공부할 때 긴 답변을 전부 외우는 방식이 아닌 짧게 핵심만 외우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필기, 필답형의 기출문제나 작업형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시청 후 요청해주세요. 삼 번 산업안전기사와 산업안전산업기사 자격증 난이도 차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난이도 차이 있습니다. 기사 자격증이 난이도가 더 높고 기사는 여섯 과목 백이십 문제지만 산업기사는 전기 관련 과목이랑 화학 설비 관련 과목이 합쳐져서 한 과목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문제수가 기사에 비해 이십 문제 적습니다. 두 자격증의 공통된 부분도 많지만 기사 자격증이 조금 더 어려운 건 사실인 거죠. 다만 산업안전기사 시험은 다른 기사 시험에 비해서 쉬운 편이기 때문에 두 자격증 모두 응시 자격이 충족된 상태라면 바로 기사 시험을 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사 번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의 차이점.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의 공통점으로는 안전관리자로 선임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차이점으로는 선임 범위에 있습니다. 건설안전기사는 건설업에만 한정된 반면 산업안전기사는 건설업뿐만이 아닌 제조업, 유통업 등 선임될 수 있는 범위가 훨씬 넓습니다. 만약 자신이 건설업에 이미 직장을 다니고 계시거나 건설업 쪽을 희망하시는 경우라면 건설안전기사를 취득하는 게 좀 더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지만, 희망하는 분야가 건설업이 아니거나 아직 정하지 못한 경우에는 범용성이 넓은 산업안전기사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의 필기 과목 중 두 과목이 동일하기 때문에 산업안전기사를 먼저 취득하고 이 년 이내에 건설안전기사 시험을 보신다면 겹치는 두 과목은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오 번 산업안전기사의 응시자격. 응시자격을 갖추는 방법은 실무경력 사 년, 관련 학과 사 년제 졸업, 산업기사 취득 후 실무경력 일 년 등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만약 관련 학과 전공자가 아니거나 근무 경력이 없으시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백육 학점을 이수해서 대학교 졸업의 자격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진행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 만드는 방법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응시자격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시험 관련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시TV 허준멘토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